자, 그림을 조금 정확하게 그려봅시다. 중심이 영, 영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 있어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, 아니, 마이너스 이 루트 삼, x좌표가 요 정도 있고 y좌표가 요, 요 정도 있겠네요. 요 정도. 음. 여기가 이가 되니까 요 높이가 똑같죠. 요 높이가 똑같죠. 여기서의 그은 두 접선, 요건 바로 나오네요. 음. 요거하고 요렇게 접선이 두 개 나오겠죠. 두 접점을 각각 A, B라고 합시다. 여기를 A, 이게 P가 되고 P, A, B라고 합시다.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달라라는 거죠. 요 삼각형의 넓이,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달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어, 요 직선을 선생님이 극선이라고 알려줬는데요. 요 직선을 바로 구할 수가 있는데요. 자, 여기다가 x 붙이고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엑스, 여기다가 y 붙이고 이와이는 사가 되겠죠. 요 직선이 바로 나오죠. 자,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까지의 거리도 나오죠. 여기서도 요까지 거리가 바로 나오죠. 어, 한쪽으로 몰아주면 영은 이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사, 이로 나눌게요. 이렇게 되겠죠. 자, 루트 절대값 삼하고 삼하고 이를 더하니까 사, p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을 집어넣으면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육, 그러니까 이분의 육 나와서 삼이 되겠네요. 여기 삼이 나오고, 우리는 그리고 이제 요 길이만 찾으면 되는데, 요 길이는 얘하고 얘를 얘하고 얘를 찾아주면 되겠습니다. 얘와 얘, 얘하고 얘를 연립할 거예요. 얘와 얘를 연립할 거예요. y는 y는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이죠. 음, y, 아니, 플러스 이죠. 어, 요거만 이렇게 넘어가면 되니까 이걸 여기다가 대입하겠습니다. y 자리에다가 y 자리에다 제곱할게요. 삼 엑스 제곱 완전 제곱식 사 루트 삼 x 플러스 사는 사.
사 엑스 제곱은 사 루트 삼, x는 영, 사로 나눠주면 x로 묶어줄게요. 영하고 x가 영이고 마이너스 루트 삼, x가 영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삼이죠. X가 영일 때 이가 나오고요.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x에다 마이너스 루트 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 나오네요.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그러면 요 길이는, 요 길이는 빼서 제곱해주니까 삼이고 빼서 제곱해주면 삼의 제곱이니까 구가 나와서 루트 십이, 사, 삼십이, 이 루트 삼. 자, 그래서 밑변 이 루트 삼, 높이, 아까 이 높이가 삼이 나왔나요? 음. 높이가 삼 나왔죠. 요 계산에서 삼이었죠. 여기 삼이었죠. 여기 삼. 삼 곱하기 이분의 일이 돼서 삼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.